기계재료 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제도 기능사도 마찬가지, 선반 밀링 기능사도 마찬가지. 이 기계재료 파트는 약 일곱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기계재료 파트가 내용이 다른 파트에 비해서 많고 또 용어도 조금 생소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파트에 비해서 문제는 적게 나오는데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면 내용은 많지만 출제되는 부분에서 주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출이 잘 되지 않는 문제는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 자주 기출되는 문제 위주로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을 때에는 기계재료 파트에서 기출되었던 내용 중에 자주 기출되는 문제, 그런 파트들만 공부를 하시면 시간 단축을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의 성질을 보겠습니다. 열 문제 정도 기출이 되었기 때문에 한 회차에 한 문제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재료라는 것은 결국에 공업 재료가 되는데, 이런 구조용 공업 재료에서는 크게 금속 재료와 비금속 재료로 나누어집니다. 금속 재료는 또 철강과 비철 금속으로 나누어지는데, 대부분의 시험 문제는 금속 재료에서 나오고요. 특히 철강 재료에서 탄소강이나 합금강, 주철 요 파트에서 주로 많이 나옵니다. 비철 금속에서는 알루미늄과 구리 요 정도 파트 정도 보시면 되고, 나머지 파트들은 시험에 나오기는 하지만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요런 파트들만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금속 재료의 공통된 성질, 요것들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금속 재료의 성질로 틀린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금속 고유의 광택이 있으며 결정 구조를 갖는다. 상온에서는 고체이다. 단 수은은 제외합니다. 전기와 열의 양도체이다. 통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연성 및 전성이 좋다. 그 다음 소성 변형을 할 수가 있다. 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금속 재료의 공통된 성질 반드시 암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속 재료의 기계적인 특징, 이런 용어를 처음 보면 어려워할 수도 있지만 이런 용어는 우리 기계과에서 학습하기에 기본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강도는 어떤 힘에 변형이나 파괴되지 않고 견디는 성질을 나타냅니다. 경도는 표면에 외부의 힘을 가했을 때 단단한 정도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경도 시험법에 브리넬, 비커스, 쇼 경도 시험 등 여러가지 경도 시험이 있습니다. 인성은 외부 힘에 의해 파괴되지 견디는 질긴 성질 정도를 인성이라고 합니다.
자, 취성은 다른 말로 매짐이라고도 하는데요. 잘 깨지는 성질을 취성이라고 합니다. 인성과 반대되는 성질이겠죠. 전성과 연성은 또 묶어서 볼 수 있는데, 전성은 넓게 퍼지는 성질이고 연성은 늘어나는 성질, 잡아당기면 가늘게 늘어나는 성질을 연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재료의 특징들을 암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속 재료에서 물리적인 특성이 있는데 이런 비중이라든가 비열 이런 것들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기본이기 때문에 알고는 있어야 되는 것이지만 시험에 자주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금속의 결정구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체심, 면심, 조밀 육방 격자가 나옵니다. 체심은 비씨씨, 면심은 에프씨씨, 조밀은 에이치씨피인데 시험에는 간혹 자, 다음 중 체심 입방 격자가 아닌 원소는 이렇게 해서 알파철, 리튬, 몰리브덴 보기 세 개를 두고요. 사 번을 구리라고 했을 때 요 사 번 구리를 고를 수 있을 정도로 체심과 면심과 조밀 육방격자가 육방격자에 어떠한 원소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눈으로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면심 입방격자를 하나 외워놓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체심은 알파철이 있는 반면에 면심 입방격자는 감마철이 있습니다. 온도에 따라서 알파, 감마, 델타철이 있는데 감마철을 외우시면 되고, 알루미늄과 구리와 금 등이 면심 입방격자가 되겠습니다. 각 결정구조의 원자수를 뭐 체심은 두 개, 면심은 네 개, 다시 조밀 육방격자는 두 개라고 뭐 외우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를 보면 일 다시 일 번에 단단한 정도를 측정하는 가장 적적, 가장 적합한 시험법은 했습니다. 단단한 정도라고 했으면 경도 시험이 있겠죠. 자, 아래에 보면 경도 시험법의 종류가 나옵니다. 브리넬, 비커스, 로크웰, 쇼 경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러한 것들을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기능사 문제에서 경도 값을 계산하라 라는 문제가 나오지는 않지만 어, 자주 나오는 문제가 경도 시험 중에서 쇼 경도가 많이 나옵니다. 쇼 경도라고 하는데 다른, 다른 경도 시험법은 이 재료에 압입자로 눌러서 들어간 깊이를 측정해서 계산하는 경도 시험법이지만 쇼 경도는 재료에 흠집이 나지 않습니다. 자, 추를 일정한 높이에서 낙하시켜서 반발한 높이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재료에 손상이 없습니다. 다른 경도 시험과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쇼 경도 시험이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 경도 시험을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문제들이 기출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구글 드라이버 혹은 카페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